Hello everyone, how's it going? Are you doing quite well? Yeah, I'm always doing quite well. 저는 항상 잘 있습니다. I wish you to be happy and healthy all the time. 저희 여러분들은 항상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uh, today is 2023 the March 17th Friday. 자, 오늘은 2023년 uh, 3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어, 불금, 즉 불같이 타오르는 아주 좋은 어, 금요일이 또 시작됐습니다. 자, Today's English, 오늘의 영어는요. 우리가 이제 학교 생활에서 쓸수 있는 몇 가지 아주 유용한 표현 몇 가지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Which class is the most popular? 자, 이거 딱 들으면 여러분들이 아마 뜻을 다 이해하겠, 이해하리라고 믿습니다. Which class? 자, 어떤 과목이? 또 어떤 수업이, 뭐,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어떤 과목이라고 해석, 해석해도 됩니다. 어떤 수업이 is the most popular, 가장 인기가 있느냐. 자, 예를 들면, 뭐, 만약에 경제학이 가장 인기가 있다면, economics, economics class is the most popular. 또는 뭐, 예를 들면, <laughs> 어, 거시 경제학, 그러면, Macroeconomics라고 하잖아요. Macroeconomics, Macro. 마이크로 이코노믹스 하면 거시경제학, 이코 스 하면요 이건 거시경제학이고 만약에 미시경제학 하면 마이크로 이코노믹스랍니다. 어, 라자 그래서 예를 들면 어, 거시경제학이 가장 인기 있다면 마이크로 이코노믹스 클래스 is the most popular 이렇게 또 사회학이 가장 인기 있다면 소시알로지 is the most popular. Uh, is the most popular sociology. 자, 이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which class is the most popular? 자, 또는 비슷한 말입니다. What course is the most among students? 자, among students. 학생들 간에, 학생들 간에 among이라는 것은 그 사이에서 그런뜻이죠 among students. 자, 학생들 사이에 어떤 과목, courses, 어떤 과정, 과정이라고 해도 되죠. 어떤 과정 또는 어떤 과목이 인기가 있느냐. 그죠. 자, 뭐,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자 어, 여기 나온 것처럼 이제 음향 어, 이것은 어쿠스틱스라고, 말합니다. 어쿠스틱스, 어쿠스틱스라고 어, 발음합니다. 어쿠스틱스, 어쿠스틱스라고 발음합니다. 어쿠스틱스, 만약 음향학이 어, 인기가 있다면 Acoustics courses are popular among students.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mong students란 학생들에게 어떤 어떤 수업, 또는 어떤 과목이 인기가 있느냐 이렇게 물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What courses are popular among students? 자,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한 대답은 I would recommend 자 나는 recommend 라는 것은 추천한다 그런 뜻이죠. 추천. I w o u l d recommend y o u t a k e c 어, h 네, e b o t a n y 자이 발음은요 어, 미국식 발음은 o m m o t a n y 라는 c o o n o n 미국 사람들은 오발음을 거의 아예 가깝게 발음해 줍니다. 그래서 바터니바터니면 이제 식물학을 얘기하는 겁니다. 식물학, 네 식물학, 자 식물학, 자 식물학을 바터니라 그러죠. 식물학, 자바터니 영어는 이제 바터니어이 보텐이라고 발음하고 미국 사람들은 바터니 이거입니다. 바터니 자, 그래서, I would recommend you take botany. 여기서 데트가 생략된 겁니다. 사실은 여기도. 데트라는 에, 목적절, 즉, 명사절이 어, 목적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 I would recommend you take 어, botany. 하면 나는 너가 botany. 즉, 즉 식물학을 취한다는 것은 식물학을 에, 그걸 이제 자기가 선택한다는 거죠. 선택하기를. 아, 그 추천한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뭐, I hear acoustics class is pretty good. Acoustics라는 것은요, 아까 도 얘기한 했음향학이라는 뜻입니다. 음향학, 음영. 음영학. 음향, 음향학, 음향학을 음향학을 acoustics라고 합니다. 음향. 이런 전문가들이 반드시 필요하죠. 무슨 연극이나 영화 또는 어떤 공연에 있어서도 이 음향학, 음향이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음향 이건 이제 전문 기술이죠. 아쿠스틱스자또 아주 중요한 기능이고 또 기술이 될수 있죠. 아쿠스틱스입니다 I hear acoustics class is pretty good. 자 음향학이 아주 pretty 라면서 여기서 아주 그런 예쁘다는 뜻이야. 니라 그러니까 아주 어, 어, 좋다고 들어. 나는 듣는, 듣는다 겁니다. 자, I hear, I hear 대신에 쓸수 있는 표현은 It is s a d 라고 똑같은 뜻입니다. 요건 이제 수동태의 용으로 그렇게 말하여진다는 게 It is s a d 또는 I hear. 자, 이렇게 어, 거의 같은 말입니다. It is s a d 또는 I hear. Acoustics class is pretty good. 자, 음향학 수업이 아주 좋다고. 어, 내가 듣기로는 그렇게 듣는다 그런 뜻입니다. 또 일반적으로 말한다는 겁니다. It is s i d 말하여진다 그런 표현을 씁니다그다음 They say Professor James lectures are very enthusiastic, enthusiastic. 자, professor라는 것은 교수님이죠. 어, 교수님, James 교수님의 lecture라는 뜻이 강의라는 뜻입니다. 강의. 자, 이건 이제 강의입니다. 강의. 자, 강의. 자, they say professor James Richards are very enthusiastic. enthusiastic 이라는 신요 여기 강세가 있습니다. Their. 아주 열정적이다 그런 뜻입니다. 열정적. 자, 열정적이다 그런 뜻입니다. 열정적. 열정적이다 쓸 때, 열정적. 열정적. 이제 쓰는 표현이 enthusiastic. 아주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Uh, they say professor James, l e r e c t o r is a r e very enthusiastic. So, 자, 그래서. <laughs> James 선생님의 강의가 아주 열정적이다. enthusiastic, enthusiastic, enthusiastic. enthusiastic, 하면 t 아주 열정적이다 그런 뜻입니자 자, t h e y s a y 를 수동, 똑같은 말은 바로 위에 있는 i t i s s a i d i t i s s a i d 자, 수동태 u 으 i t i t i s s a i d e 렇게 씁니다. i a i h e a r 대신에요. It's heard 해도 됩니다. 그렇게 들려진다. 아, uh, it's heard 또는 it is said 거의 같은 말입니다. 또 they say 대신에 바로 it's said, it is said. 자, 이거 똑같은 말이죠. it is said. 자, 그렇게 말해진다. 수동태형으로 it is said. Professor James lectures are very enthusiastic. 자, 아주 열정적이라고 나는 듣는다. 그럼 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아, 우리가 학교 생활에서 대학 생활에서 이렇게 좀 많이 쓰이는 몇 가지 표현을 다 이렇게 학습을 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오케이. Okay. Let's review today's lesson briefly. 자, 한번 간략하게 한번 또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ich class is the most popular? 자, 어떤 수업이 가장 인기가 있습니까? What course is the popular among students? 자, 어떤 과목, 어떤 과정이 가장 학생들 사이에 인기가 있습니까? 그렇게 물었대 a k 입니다 I w o u l d r e c o m m e n d y o u t a k e b a p a botany. 나는 당신이 botany. 식물학, 한번, 어, 뭐, 것을, 그걸, <laughs> 그다음, I h e 다 a I r I a I a p I p t y y 아, 매우 인기 매우 좋다고 나는 듣는다 즉 그렇게 사, 내가 듣기론 그렇다 그런 뜻입니다 uh, They say Professor James lectures are very enthusiastic 자, 아, 제임스 교수님의 강의가 아, 매우 열정적이다라고 나는 어, 사람들이 얘기한다 즉 They say 또는 It is sad 그런 표현있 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주 간단한 아, 내용을 가지고 오늘 또 학습을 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그러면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bye bye. See you next time